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세상 쉬운 번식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한련화와 아메리칸 블루는 물꽂이로 번식을 할 거고요. 한참 예쁘게 피었던 패랭이는 씨앗을 바로 받아서 파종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패랭이는 삽목을 해서 번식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봄부터 꽃을 피는 이 아메리칸 블루는 파란색 꽃을 피우는데요. 색상 자체가 워낙 예쁜 꽃을 피우고 게다가 겨울까지 꽃을 피는 장기간 꽃을 개화하는 꽃입니다. 처음에 구매하실 때는 가격이 좀 있거든요. 한 포트에 대부분 만 이천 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 아메리칸 블루가 꽃이 예쁘지만 번식이 아주 쉽기 때문에 제가 아메리칸 블루는 삽목이 아니라 물꽂이로 번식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제가 입이 마를 정도로 칭찬하는 꽃 중에 하나지요. 워낙 꽃 색상도 예쁘고요. 장기간 개화하고요. 겨울에는 노지 활동이 안 되기 때문에 실내로 들였다가 봄에 한 오월 정도가 되면 실내가 아닌 실외에 다시 노지로 옮겨 심으면 되는데요. 사월, 오월 정도에 실외로 옮겨 심으실 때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여름에 너무 땡볕이 강한 경우는 잎이 타거든요. 그래서 양지나 반양지보다는 반음지에 심으면 요 아이들의 색상이 아주 예쁘게, 어, 피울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가지를 자르기 전에는 가위를 꼭 소독을 해 주시고요. 소독을 한 가위를 가지고 가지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어, 모주가 아주 튼튼해야 이렇게 가지를 자르고 물꽂이를 했을 때 뿌리가 잘 나옵니다. 저는 한 가지 종, 가지를 한 네 개 정도 준비를 해서 물에다가 꽂을 텐데요. 요렇게 잎은 물이 닿는 부분은 잎을 좀 떼주시고요. 뿌리가 어디에 나오냐면 잎을 뗐잖아요. 제가 잎을 뗀 부분에서 뿌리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잎을 떼주시고 제가 지금 담은 것처럼 컵이 투명하지 않는 불투명한 컵에다가 담았을 때 뿌리가 잘 나오고요. 양지에 놔두시기보다는, 어, 반음지 또는 음지에 놔두면 요 아이들이 뿌리가 잘 나옵니다.
다음은 패랭이인데요. 패랭이는 제가 오늘 삽목을 해서 번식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패랭이 종류가 저희 집에는 한 세 종류 있는데요. 지금 한참 씨앗이 맺어지고 있잖아요. 이때 씨앗을 바로 받아서 어, 파종을 해도 되는데요. 저는 그렇게 씨앗을 파종하는 방법보다 삽목으로 오늘은 번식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패랭이 종류도 다양한데 제가 한 세 종류 정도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요 빨간색 패랭이는 거의 국화 가든멈 수준으로 풍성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요 국화를 삽목을 할 건데요. 요 국화도 튼튼한 가지를 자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패랭이가 지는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윗부분을 지는 꽃들을 다 잘라주게 되면 다시 한번 꽃이 피기도 하고요. 패랭이는 어, 계절이 비슷한 가을에 한번 또 꽃이 피기도 합니다. 당연히 봄에 꽃을 많이 피고요. 가을에는 어, 조금 꽃을 피우는 건 당연한 거고요. 지금 씨앗을 받아서 뿌리시거나 또는 저처럼 이렇게 삽목을 해서 개체수를 늘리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분홍색은 많이 졌기 때문에 저는 윗부분을 다 잘라 주었습니다. 가지를. 그리고 이제 녹소토에 삽목을 할 건데요. 녹소토는 계속 재사용이 가능하지요. 맨 밑에 물 빠짐만, 그리고 이렇게 녹소토를 놓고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 이렇게 삽수를 꽂을 겁니다. 어, 발근제 제품은 저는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패랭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발근제 제품은 쓰지 않고 개체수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랭이를 이렇게 삽수를 꽂을 때에는 도구를 이용해서 삽수가 다치지 않도록 꽂아 주시고요. 가지를 자르고 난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물에 담가 주어서 물오름을 해줘야 합니다. 물오름은 한 삼십 분 정도 물오름을 하게 하는 게 좋고요. 삼십 분 이상 물오름을 하고 난 다음 이렇게 꽃은 잘라주고 잎은 한두 잎 정도 남겨놓고 하단은 사선으로 잘라서 이렇게 도구를 이용을 해서 꽂아주면 됩니다. 삽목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물을 말리지 않는 건데요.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놔둬 주시고요. 물이 마르지 않도록만 챙겨주면 됩니다. 그런다고 해서 매일 물을 챙겨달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어, 특히 녹소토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달라지는데요. 물이 말랐을 경우에는 약간 하얗게 변하지요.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천천히 물을 주시면 되는데요. 요렇게 해서 한 한 달 정도 놔두게 되면 당연히 뿌리가 나올 겁니다. 혹시나 발근제 제품을 바르고 싶으신 분은 발근제 제품을 바르셔도 무관합니다. 요렇게 저는 이제 삽수를 다 꽂았는데요. 요, 어, 삽수를 꽂은 거를 그늘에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한련화인데요. 한련화는 저는 다이소에서 씨앗을 구입을 했고요. 한련화가 어, 한 봉지에 천 원 정도 하는데요. 대부분은 저는 사기보다는 당연히 이렇게 씨앗을 파종해서 매년 꽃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한련화를 아주 길게 보는 방법, 장기간 보는 방법, 그리고 한련화 꽃을 많이 보는 방법을 작년에 여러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씨앗을 파종해서 씨앗이 발아가 됐고, 발아가 된 다음에는 해가 있는 곳에 놔두어서 좀 키를 키운 다음에 이렇게 노지에 옮겨 심었는데요. 지금쯤에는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줄 시기가 됐습니다. 지지대도 세워주고요. 또 중요한 거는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지금 한참 엄마가 되는 중요한 메인 가지 외에 옆에 곁가지가 아주 많이 생겼거든요. 아들 가지들이 많이 생긴 거를 지금은 잘라 주어야 한련화가 아주 키가 쑥 크면서 꽃이 많이 풍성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요 이때쯤 되면 곁가지를 다 잘라 주어야 하는데요. 그래야 한련화는 어, 나중에 키도 쑥 클 뿐만 아니라 꽃도 풍성하게 필 수가 있습니다. 이 곁가지는 다 잘라주고 물에다가 꽂아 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뿌리가 나오는데요. 한련화는 씨앗을 파종했을 때 그렇게 어, 많이 성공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유 중에 하나는 공중뿌리 번식하기도 정말 쉽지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한련화의 곁가지를 자른 걸 물에다가 꽂아만 놓아도 뿌리가 정말 잘 나오는 종류 중에 하나가 한련화입니다. 그래서 한련화는 곁가지가 수시로 나오기 때문에 곁가지를 잘라서 뿌리를 나오게 한 다음 시기를 길게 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심어 놓은 꽃들이 꽃이 다 피고 질 때쯤 되면 곁가지를 또 <laughs> 잘라서 물에다가 또 꽂아서 뿌리를 내서 또 심으면 그 이제 새로 시작하는 뿌리가 나오는 곁가지에서 나오는 그 한련화는 또 새롭게 꽃이 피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장기간 한련화는 꽃을 오랫동안 씨앗을 계속 심지 않아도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쯤이면 곁가지가 지금 많이 나왔을 건데요. 곁가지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어야 첫째는 어, 키가 위로 풍성하게 자라서 지지대를 타고 올라가면서, 어, 위로 올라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하단의 영양분을 최대한 줄여서 꽃이 나중에 풍성하게 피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련화는 꼭 곁가지를 다 잘라 주어야 합니다. 곁가지는 다시 말씀드리자면 엄마가 되는 제일 중요한 메인 줄기 외에 나오는 걸 곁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 엄마 줄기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면 그 다음부터는 일자형 지지대가 아니라 줄기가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줄을 연결해 줄 겁니다. 여기 보면 곁가지들이 정말 많은데요. 곁가지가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꽃을 피우는데 영양분을 쓰는 게 아니고 자손을 번식하는 데 영양분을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곁가지는 꼭 이렇게 떼주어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곁가지들이 많이 나왔죠. 이 곁가지도 투명하지 않는, 어, 요렇게 불투명한 요렇게 컵에다가 넣어서 그늘 또는 반 그늘에다가 놔두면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면 뿌리가 납니다. 그래서 뿌리가 난 거를 또 심으면 한련화가 또 풍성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련화는 씨앗을 계속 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곁가지만 잘라서 뿌리가 나오도록 해서 꾸준히 오랫동안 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세 가지는 정말 쉽게 번식할 수 있는 종류 중에 두 가지는 물꽂이로 번식을 했고요. 한 가지는 삽목을 했는데요. 패랭이 같은 경우는 씨앗이 잘 맺어지면 씨앗을 바로 직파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패랭이는 노지 월동이 되거든요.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